안녕하세요, 서은이에요. 오늘 엄마랑 같이 촬영하기로 했는데 왜 안 오지? 좀만 더 기다려볼게요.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아, 미안, 미안, 미안해. 아이고, 미안. <laughs> 자. 엄마가 진짜 재밌는 거 갖고 왔다.
뭔데?
바로바로 산리오 캔디팝! <laughs> 오, 선 이거 뭔지 알아?
네!
오, 봤어?
응.
벌써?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다리가 나오잖아요.
와. 네. 아, 맞아. 얼굴도 나오고 다리도 나오고. 오, 너무 귀여워가지고 엄마가 급하게 가서 사왔잖아. 그러느라고 늦었어, 엄마. 잘했지?
응.
어. 자, 여기 보면 종류가 각각 두 가지씩 있어요. 쿠로미, 마이멜로디, 키티.
쿠로미, 마이멜로디, 키티.
그리고 여기도 세 가지. 너무 귀엽고 예쁘지?
네!
서은이는 어떤 모양이 나왔으면 좋겠어?
마이멜로디.
아, 마이멜로디?
그리고 얘, 그리고 얘, 그리고 얘, 그리고 얘, 그리고 얘.
한 개만, 한 개만. 한 개만. 아우, 욕심쟁이, 욕심쟁이. 한 개만. 엄마는 바로 이 보라색 쿠로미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여기 안에 6개의 박스가 들어있는데 6개 안에 랜덤으로 들어가 있어요.
네!
기대되지? 자, 그러면 우리 열어서 하나씩 꺼내볼게요.
네! 와!
우리 한 개씩 번갈아 가면서 뽑고 자기가 나온 건 자기가 갖는 거예요.
네, 내가 먼저.
오케이. 자, 뽑아주세요.
저는요, 마이멜로디.
마이멜로디.
여기 있어.
자, 엄마도 미리 뽑아놓을게요. 엄마는 요거.
한 개, 세 개. 잠깐만요. 엄마 쿠로미 갖고 싶다.
네, 보라색 쿠로미.
제가 부적을 드리지요.
아, <laughs> 알겠어요.
검은색 쿠로미예요.
아, 보라색이어야 돼요. 자, 서은이. 아, 부적 그렇게 하면은 마이멜로디가 나와요?
네.
<laughs> 자, 기대된다.
마이멜로디.
아, 봉투에 쌓여져 있네요.
오!
Oh my god.
핑크색을 봤어요.
오, 핑크색을 봤어. 핑크색.
짜잔!
오! 서은이 갖고 싶어 했던 거야. 너 한 번에 뽑았어. 우와.
자, 한번 돌려볼게요.
대박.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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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이 쏙 나오는데 너무 귀엽다.
봐봐, 이게 부적이야.
진짜, 짱이다, 너. 자, 엄마는 보라색 쿠로미. 보라색 쿠로미가 꼭 나왔으면 좋겠어요. 나와라.
검은색 쿠로미, 나와라.
나와라. 야. <laughs>
안 돼, 안 돼.
왠지 보라색 아니면 핑크색인 것 같아요.
제발요. 아, 제발.
부름아. 부름아, 너의 기운을. 너의 기운을.
제발.
하나, 둘, 셋. 이거 뭐지?
와! 헬로키티.
아, 이거 키티? 키티예요?
예, 여기, 요거.
아, 키티네. 아, 맞네. 키티네. 자, 한번 돌려볼게요.
돌려봐요.
오, 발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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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바닥.
아, 좀 잘, 아니, 좀 잘 좀 돌아.
귀엽다. 키티도 귀엽네요.
얘가 더 귀엽거든.
<laughs> 발 나올 때 너무 귀여운 것 같아.
근데 이거 빨리 하면 더 좋아.
우와. 자, 우리 너무 궁금하니까 빨리빨리 진행해 볼게요. 자, 서은아. 자, 뽑아보세요.
귀여운.
뭐 하는 거지, 얘들?
여기다.
<laughs> 뭐야.
뜯어보겠습니다.
어?
똑같나?
어? 잠깐만. 마이멜로디 같아. 와, 너, 이게 왜 이렇게 운이 좋지? 와, 역시 금손이네.
와!
아, 표정 똑같아요? 아, 표정이 똑같은 게 아쉽네.
근데 너무 귀엽잖아.
자, 엄마 뽑을게요. 엄마, 이번에 앞에 거. 어? <gasps> 드디어 나왔어요. 바로바로 <gasps> 보라색 쿠로미.
귀여워.
우, 드디어 나왔어요. 자, 한번 볼까? 오, 귀여워. 예뻐. 오, 너무 좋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저는요.
서은이 마지막. 자, 네.
왠지 크롬이야.
검은색 쿠로미. 중복될 수도 있는 거죠?
네.
네, 중복이 나올 수도 있어요.
요거 요 키티.
맞아요. 아, 키티. 그래, 키티 파란색도 이쁘더라. 자.
우후, 요거.
<laughs> 자, 엄마 이거. 우리 동시에 뜯어볼까요?
좋아요.
좋아요.
됐어. 오, 크롬이가.
응?
크롬이.
진짜?
검은색.
응? 나도 쿠로미 같은데?
하나, 둘, 셋, 짜잔!
짜잔! 오! 서은이가 원하는 거 다 나와요. 나는 검은색 쿠로미예요.
아, 근데 크롬.
짠! 짠! 서은이 돌려봐. 색깔이 너무 예쁘네요. 서은아, 우리가 바라던 게 다 나왔어. 그지?
네!
자, 한 상자에는 6가지가 종류별로 다 들어있나 봐요. 맞죠?
네!
네, 그래도 엄마는 이 보라색 쿠로미가 나와서 너무 좋아요.
저는 요 핫핑크, 귀가 핫핑크인 마이멜로디가 너무 좋아.
네. 오, 이거 돌리는 재미가 있어요.
재밌. 이게 다 저 거예요.
<laughs> 응, 어.
아, 엄마, 근데 종이로 이거 만든 것도 있던데.
응? 헉, 이 캔디팝을 만든다고?
어.
직접? 종이로?
응.
헉, 진짜? 우와, 너무 어려울 것 같은데? 그럼 우리도 한번 만들어 볼까?
네!
좋아, 한번 만들어 보자.
네!
마이멜로디!
쿠로미?
시나모롤!
오,
꼬리도 있어, 꼬리.
한번 되는지 한번 돌려볼까?
네!
<laughs> 오! 오! 우와, 되게 잘 나온다, 그치? 우와! 자, 바삭 소리가 너무 좋아?
근데 이거 바삭 소리가 너무 좋아. ASMR.
서은이는 이 바스락 소리가 너무 좋대요. 근데 듣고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 그치? 자, 이거 보실래요? 싱크로율 100%! 너무 똑같죠? 너무 똑같죠?
싱크로율 100%.
와. 이것도 어디 보자. 오! 야, 얘 머리, 얼굴 안 좋아. <laughs> 얼굴 안 열어주면 어떡해. 오, 이것도 싱크로율 100%! 서은아, 이거 너무 재밌다, 그치?
네!
오늘 하루 이걸로 갖고 노는 거다?
네, 이건 다 내 거.
네. 아니지, 이건 내 거.
아니.
아니, 내 거 보라색 쿠로미 내 거잖아.
아니야.
아야.